자신의 직무가 아닌데도 위험을 무릅쓰고 다른 사람의 생명, 신체, 재산을 구하다 숨진 사람 또는 구조 행위를 하다 사망하거나 부상으로 인하여 사망하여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한 사람을 가리켜 무엇이라 부를까요? 의사자. 질병, 노령, 정신적 제약이 있는 성인을 대신해 재산관리와 법률 행위의 대리권 및 동의권을 행사하는 사람으로 가정법원의 직권으로 정해지며 우리나라에서는 2013년 7월 도입되어 의사결정 대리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을 무엇이라 할까요? 성년후견인. 낙후된 구도심지가 도시환경 변화에 따라 중산층 이상의 계층이 도심 주거지로 유입되면서 저소득층 원주민들이 외곽으로 밀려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젠트리피케이션. 기업이 경영 및 효율의 극대화를 위해 내부 프로젝트나 제품의 생산, 유통, 용역 등을 외부의 제3자에게 의뢰하여 처리하는 전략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아웃소싱. 한국 중견 언론인들의 영구 친목단체입니다. 1957년 종로구의 한 동네에서 창립총회를 가진 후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언론인 단체로 언론의 자유와 언론인들의 공동 이익 등을 목적으로 하는 이 모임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관훈클럽. 여러 정보를 수집 선별하고 여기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해 전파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술 작품을 수집, 보존, 전시하는 일을 지칭하는 것이었으나 최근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뜻으로 쓰이며 미술관, 박물관에서는 이러한 일을 하는 직업도 있는데요. 무엇이라고 할까요? 큐레이션. 정부의 재정 지원이 포함되고 대규모 투입되는 신규 사업에 대해 경제성, 재원 조달 방법을 면밀하게 사전 검토하는 제도로 선심성 사업으로 인한 세금 낭비를 막기 위해 도입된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예비 타당성 조사. 공직자의 부정 행위를 방지하고 공무집행의 공정성을 확보하여 깨끗한 공직사회를 구현하기 위하여 공직자의 재산 등록, 퇴직 공직자의 취업 제한 등을 정하여 놓은 법률을 무엇이라 할까요? 공직자윤리법. 악의와 배신, 거짓말과 도둑질, 살인적 투쟁 등을 미덕으로 여기고 이기적 행동도 아무렇지 않게 행하는 남태평양 파푸아뉴기니의 도부섬에 사는 종족에서 유래된 것으로 다른 사람에게 악행을 저지르면서까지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이기적이고 타락한 경쟁 윤리를 무엇이라 할까요? 와부와부 징후. 공직자는 자신과 직계 배속이 보유한 3천만 원 초과 주식 채권을 임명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매각하거나 금융회사에 맡겨야 합니다. 이것은 국정 운영의 공정성을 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인데요. 본인 소유의 주식이라도 사고 팔 수 없고 주주의 권리를 행사할 수 없도록 한 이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백지신탁.